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가 방어선을 형성하겠다.
안 좋은. 네, 안 좋은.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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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네. 무슨 일이죠? 예, 예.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말 조심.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안 좋은. 네.
광물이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자, 네. 안. 네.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자, 다들 들었지? 후방 지원.
그래, 잘 지켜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란 상대를 발견했다. 놈들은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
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시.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이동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상황은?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에너지가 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무슨 일이죠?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없어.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다름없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알겠다. 정보 고맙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 상황은?
자, 내 자랑스러운
방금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작품이다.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뭔 일 있어요?
전투를 시작합니다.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밟아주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간헐천, 그것부터 찾아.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미라 말이 맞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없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쓰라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예. 다시 말씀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됐어. 진짜
여기는 노. 여기는 노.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상황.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은폐 모듈 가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싸움 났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또
노바.
파괴 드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잘 쓰.
이 괴물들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 내가 없애주지.
확인했습니다. 방금 듣고 있. 방금 뭐라고 하셨죠?
말씀하십시오.
상황은 다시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 즐길 준비가
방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되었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laughs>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위를 봐. 할 것이 도착했다.
상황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듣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밤까마귀 각
오, 난 싸움이 좋더라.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약출 시스템 이
상황은 여기는 노바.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시스템 명령 전 무엇 출 명
다시 말씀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고.
잘 쓰라고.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상황은
무엇 출전 명령을
다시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방금
무엇 시스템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나루드의 창조물이 놈들을 기꺼이 파괴해주지.
시스템 명 출동 명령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다시 말 상황은 여기는
잘 못 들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명령 대기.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작전을 수행합니다.
하디스크라고 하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 무엇을 원하십니까? 즉시
여기는 노바.
출동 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무엇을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명령대로. 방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놀랄 것도 없다.
방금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다시 말씀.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프로답게 이동 중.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상황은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무빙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 상황
뭘 날려버릴까요? 갑니다.
다시 말씀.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맹스크는 어리석게도 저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지.
작전을 수행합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핵탄두 장전 완료.
명령을 내리십시오. 지시 접수.
여기
출동 가능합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상황은 여기는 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상황은
시스템 이상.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여기는
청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다스비다니야.
건설 못해.
명령을 수행합니다.
싸움 났다. 또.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laughs> 아,
혼종 감염이 감지되었습니다.
내가 고문당할 때 놈들이 자라는 걸 봤었지. 이제 놈들이 죽는 걸 볼 것이다.
그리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수송 준비 완료.
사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스템 가동.
듣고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즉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끝난
무엇을 원하십니까? 통제 권한 확인. 작전을 전장 상황 검색 중.
여기
임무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즉각 실행합니다. 시작합니다. 확인. 통제 권한 확인.
싸움 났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전투병력 확인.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명 다시 방금 상황은
싸움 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알겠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이동 중.
출동 가능합니다. 통제 권한.
듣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네, 좋습니다.
상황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다시 말씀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상황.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밤까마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여기는 노바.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작합니다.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우리의 방어는 뚫을 수 없을 것이다.
유령 작전 개시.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상황은 방금
잘 못 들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말씀하십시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상황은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선 처리 대상 확인.
에너지가 넘치네. 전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고 있어. 다시 말 여기
상황은 어떻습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출동이다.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듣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공격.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난 싸움이 좋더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장 출동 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수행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유령 하나보단 둘이 낫지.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통제 권한을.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